오케이. 아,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그리고 아프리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하, 당아. 자, 오늘 오랜만에 준비했네요. 그동안, 스피드 봉자가 좀 많이 올라가서 일부러 좀 봉자 대리는 안 받았어요. 안 받아서 안 했는데, 진행 안 했는데, 오랜만에 또 스피드 봉자로 돌아왔네요. 여러분들 스피드 봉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와, 까가지고 마지막에 딱 결과물을 봤을 때 그 쾌감, 통쾌하다. 아, 정말, 짜릿하다. 이런 얘기가 많아서 또 오랜만에 또 스피드 봉자 또 깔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스피드 봉자는 25만원. 달달하죠, 그쵸? 5만원 이렇게 안 했죠. 5만원, 뭐 10만원 이렇게 안 해요. 25만원치. 열쇠 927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스피드 봉자로 할 거고, 그쵸? 한번 재미나게 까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모모 영상이, 모모미, 여비제이 모모미가 제 유튜브에 영상 같이 올라오고 있죠. 근데 요 편집자를 다시 한 번 더 구해야 돼서, 구해지면은, 영상이 하나 더, 그 영상이 이제 모모미 영상도 이제 계속해서 올라갈 건데, 지금 다시 또 한 명이 돼서, 한 명 된 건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저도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못 올리고 있는데, 여유가 되면은 이제 모험이 영상도 올라갈 건데, 모험이 영상이 저번에 여유가 돼가지고 한 2개가 올라갔죠? 근데 그게 이제 봉자 영상이 올라갔는데, 모험이도 이제 스피드 봉자로 다다다 하면서 이제 깠어요. 근데 이제 뭐 거의 댓글에, 유튜브 보신 분들이 모모 당근님을 따라하는 것 같다. 모모님만의, 그 컨셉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스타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봉자 까는데 스타일이 어딨어요, 그런 게. 물론 스피드 봉자 내가 만들어낸 거긴 맞지만, 내 방송 소속 BJ가 모모미잖아요. 그 모모미가 누굴 보겠어요? 저를 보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저와 스타일이 똑같아야 돼요. 만약에 아예 타 BJ인 다른 사람이 그렇게 뭐 다른 스타일을 원했다면은, 당연히 이제 똑같이 했다면은 문제가 되겠지만, 모모미는 똑같이 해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모미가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걔도 걔 이렇게 스피드 봉자 하면서 그것만의 또 재미가 있으니까 그 재미로 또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렇죠? 유튜브 보신 분들 중에 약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아우, 또 이렇게 쓰레기들이 많지? 요즘에 유튜브 보신 분들 한마디만 전달할게요. 봉자나 템기나 뭐 진행할 때 채팅방에 요즘 채팅방 좀 더럽죠? 그쵸? 이 영상 그대로, 이 얘기도 그대로 들어갈 거예요. 채팅 들어오는데 요 근래에 조금 관리 안 했어요. 그쵸? 좀 인정합니다. 이제 빡세게 다시 관리할 테니까 그냥 저런 거 보이는 대로 다 바로바로 이제 강퇴하고 블랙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좀 더 편하게 채팅 보시면 됩니다. 아프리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빡세게 드릴게요. 정신을 못 차리고 어린애들이 지네 멋대로 이제 주댕이 터뜨리는데, 그쵸? 그쵸? 바로바로 이제 잘라드릴게요. 오케이, 가보자. 25만원치입니다.
간다. 자, 잠깐만, 25만원치, 2억 2천 정도 뽑으면 돼요. 2억 2,500. 자, 시작! 자, 얘기했다시피 2억 2,500입니다. 자, 요번 달 봉자는 시브랑 그리고 지옥구슬 나와요. 그쵸? 자, 일단은 열쇠가 몇 개 시작했지? 잠깐만, 근데 이게 뭐지? 자, 일단가 잠깐만, 잠깐, 뭐지 이게? 저거 소리? 음소가 있나? 저거 소리가 아닌데? 자, 갑니다. 시작! 오케이, 한번. 자, 요번에 지옥구슬 나오는 건데 10의 강화 상자가 비싸요. 10의 강화 상자가 아마 4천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만약에 10의 강화 상자가 두 개만 나와도 그쵸, 8천만원 이기 때문에 한 세네 개 나와버리면은 본전을 찾기가 되게 쉬워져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잠시 이게 뭐지 얘들아? 오케이. 자, 연달아 나오긴 하는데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날 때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열쇠 200개, 오케이. 열쇠 200개 남았기 때문에 자, 180개. 자, 마지막에 수료 나와서 마지막에 좀 대박이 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열쇠 90개. 근데 지금 그렇게 잘 나온 거 아니에요, 그쵸? 자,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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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오케이, 잠깐만. 근데 문제가 잘 나온 건가? 나 되게 오랜만에 스피드 봉자를 오랜만에 해서 느낌이 잘 모르겠네. 잘 나왔어 얘들아? 좀 이상했지? 자, 계산기를 띄워드렸어요. 자, 확인해보자고. 셋들 하나. 잠깐만, 잠깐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일단은 강화 상자가 두 개예요. 3950에 두 개네요. 7900이니까 7700으로 할게요. 수수료 띄고. 그쵸? 그리고 지옥구슬이 4개예요. 지옥구슬이 6520이니까 6200으로 할게요. 그쵸? 그럼 이거 2억 2500 뽑으면 되는 거였죠? 순항증이 3300이니까 3200으로 칩니다. 1억 7100. 그러면은 2억 2500이니까 대략 모자라는 돈이 한 5천 정도, 대략 5천 모자라죠? 5천. 본전 안 되겠는데? 15개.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거 150만원이라고 칠게요. 수를 띄고. 자, 강화권들 쳐보자고. 강화권. 50% 7, 100만원. 그럼 월다가 치고 90% 7, 오케이. 200, 요거 100, 200 해서 그냥 이거를 250으로 할게, 그냥. 그죠? 수수료 둘 다 띄고. 재료 쪽에 있네? 장비효과 하나 나왔네요. 890, 850으로 칠게요. 장비 쪽에는 비싼 것들이 없죠?
다 쓰레기라서 40만원 뭐 이런 거는 그냥 뺄게요. 그쵸? 아, 대충 이거 다 해도 100만원 되겠다. 그치? 다 해서 100만원 할게요. 그냥 싸게. 그리고 여기에 7, 70%, 150, 네, 130만원 합니다. 5% 제끼고 10% 그냥 제낄게요. 7 증폭 2개, 5%, 10% 얼마 안 해서 아까 그 제낀 거 돈에서 그냥 20만원만 더 할게요. 그냥 딱 맞추기 편하게. 그러면 남은 게 10강화권, 그리고 11강화권 2개, 그리고 12 증폭권 있습니다. 지금 남은 제가 1억 8,600에 2억 2,500이었지. 그럼 모자란 돈 얼마야? 4천만원이지. 자, 10강화권 10% 100만원, 11강화권 1%는 필요 없고, 하나 더. 이거 설마 5%인가? 30%? 10% 400. 그러면은 모자라는 3,000 정도 모자라 대략. 그치? 10강화권은 별로였지. 10% 지금 했지. 그치? 그 다음 이제 마지막 12증이네. 그치? 12증. 이거 너 10%만 나와도, 10%만 나와도 본전인데? 10%가 한 3천만원 넘지. 12증. 아이씨. 1% 300. 그러면 아, 3천만원 손해 봤네? <laughs> 오랜만에 했는데. 아이씨, 나 도망갈 거야. 도망가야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